I wish the ring had never come to me. I wish none of this had happened.
So do all who live to see such times, but that is not for them to decide. All you have to decide is what to do with the time that is given to you.
안녕하세요. 일러스트레이터 혜마입니다. 앞에서 보신 영상은 반지의 제왕 일 편 반지 원정대의 한 장면인데요. 오늘 그릴 그림은 저번주에 이어서 제가 좋아하는 영화를 그리는 시간이에요. 바로 반지의 제왕입니다. 이 영화에서는 등장인물이 많고 각각 캐릭터들이 개성이 넘치기 때문에 오늘은 캐리커처로 그려볼까 합니다. 지금은 프로도를 그리고 있네요. 이 영화는 제가 중학생 때부터 언니랑 중간고사, 기말고사 끝나면 항상 보상으로 봤던 <laughs> 영화예요. 일, 이, 삼 편까지 나오고 나서는 디비디 확장판도 샀어요. 거기에는 무삭제 감독판도 있고 메이킹 필름까지 있어서 이걸 다 보고 나면 열 시간이 훌쩍 넘어가 있어서 하루가 다 끝났어요. 그래서 아직까지도 대사를 외울 정도로 너무너무 좋아하는 영화여서 꼭 한번 제대로 그려보고 싶었어요. 이 영화를 보면 장면 장면 자연경관이 너무 아름다워요. 막 말을 타고 이동하는 장면이나 봉화를 태워서 산과 산을 넘어가는 장면이나 샤이어라는 호빗들이 살고 있는 마을이나 너무 가보고 싶은 장소들이 많더라고요. 눈정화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영화예요. 그리고 여기 촬영지가 뉴질랜드더라고요. 저번 주에 그려봤던 월터의 상상은 현실이 된다의 촬영지인 아이슬란드처럼 뉴질랜드도 꼭 한번 가보고 싶어요. 코로나가 끝나면 가볼 수 있겠죠? 또 지금 제가 캐리커처를 그리고 있는데 그 캐릭터들 설정이 너무 완벽한 것 같아요. 연기도 다 너무 잘하시고 그뿐만 아니라 그래픽, 캐릭터 설정, 연출, 음악 모든 게 다 완벽해서 이게 이십 년 전에 나온 영화라고? 라고 믿기지 않을 정도의 퀄리티를 자랑하는 영화입니다. <laughs> 제가 무슨 홍보하는 것 같네요. 근데 진짜 이게 이천일 년에 나온 영화인데 씨지도 되게 자연스럽고 진짜 완성도가 높아요. 그래서 판타지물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한번 정주행해보시는 건 어떤가요? <laughs> 마음 먹고 하루 잡아서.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그냥 판타지물은 아닌 것 같은 게 제가 도입부 영상을 하나 넣었잖아요. 그 장면이 저에게 또 도전을 주는 장면이어서 제 나름대로의 명장면 중 하나로 꼽아서 넣어봤어요. 그 내용이 그런 거잖아요. 프로도가 절대 반지를 파괴해서 인류를 구해야 하는 엄청나게 막중한 임무를 어느 날 갑자기 본인의 의사와 상관없이 받게 되잖아요. 이 프로도는 한없이 작은 호빗에 불과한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일어났을까, 이런 임무가 나한테 주어졌을까 하고 낙담하고 있는데 간달프의 이야기가 떠오르면서 다시금 다짐을 하게 돼요. 그 간달프의 말이 누구나 우리에게 이런 어려운 일이 생길 수 있다, 불가피하게도.
그치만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간을 어떻게 사용해서 그것을 이겨낼지 결정하는 것뿐이라고 해요. 그냥 영화 한 번만 봤을 때는 이 메시지가 잘 와닿지 않고 들리지도 않았는데 영화를 여러 번 보고 대사 하나하나를 곱씹어 보다 보니까 이런 좋은 메시지들도 들리게 되는 것 같아요. 낙담해 있을 때나 좀 두렵거나 원망스럽거나 할 때 이 장면을 보게 되면은 다시 힘이 나는 것 같아서 넣어봤습니다. 오늘은 반지의 제왕을 한번 그려봤는데요. 어떻게 재밌게 보셨는지는 모르겠어요. <laughs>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어, 아, 이건 다음에 할게요. 댓글로 여러분들의 인생 영화 이런 거 있으면 한번 공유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다음에 더 좋은 그림 영상으로 돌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봐요. 제발.